아, 잘 잤다. 이제 뭐하지?
큐티하는 초등부.
친구랑 좀 이따 만나기로 했는데 그 전까지 뭐 하지?
큐티하는 초등부!
아, 농구도 이제 다 했는데 이제 뭐하지?
큐티하는 초등부.
자, 좋아!
큐티하 아, 좋아!
<laughs> 경철 목사님, 저희가 오늘 왜 모였죠?
네! 바로 큐티하는 초등부 때문입니다. 큐티하는 초등부는요, 겨울방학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유튜브를 통해서 함께 배우는 귀한 시간입니다.
네!
네.
전도사님, 우리 큐티하는 초등부 언제 언제 진행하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바로 일월 이십칠일, 이월 삼일, 이월 십일 오전 열 시, 화요일 오전 열 시 삼 주간 진행이 됩니다.
네!
네, 요번에 특별히 준비한 순서가 있습니다. 목사님, 우리 무엇을 준비했죠?
저희가 여러분들이 퀴즈를 맞힐 경우에 여러분들을 직접 찾아갑니다.
축하합니다.
바로 초등부 택시!
예!
와!
직접 우리 세 명이서 부릉부릉
여러분들이 댓글로 정답을 맞히는 순간 우리 택시가 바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바로.
햄버거?
햄버거 좋습니다.
와우.
좋습니다. 햄버거를 들고 찾아가는 큐티하는 초등부!
큐티하는 초등부!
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혹시 목사님 저희 준비물이 필요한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합니다.
바로 기대하는 마음이 먼저 필요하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 성경책이 필요하고요. 주보도 필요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큐티하는 초등부를 시청할 수 있는 영상 기기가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일월 이십칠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첫날.
그때 만나요.
초바!
좋아!
예!
<laughs>